사상자 백삼십칠 명, 대한민국 정부 수립 이후 탑쓰리의 대형 화재 사건, 지금 시작합니다. 인천시 중구 인현동, 구십 년대 동인천 지역의 대표 상권이었던 곳이죠. 주변 중고교만 열 개 이상이었던 그곳은 주말이 되면 청소년들이 삼삼오오 모여드는 메카로 이름을 날리고 있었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시월 사건 발생 며칠 전,
이번 축제 끝나면 뒤풀이 어디로 갈까?
일 년간 기다려온 대망의 가을 축제를 앞두고 축제 후에 있을 뒤풀이 장소를 물색하기도 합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당시에도 당연히 미성년자에게 주류를 판매하는 것은 법으로 금지되었지만 일부 업주들은 공공연히 판매를 하고 있었죠. 게다가 사회적인 인식도 지금보다는 엄격하지 않던 시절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때나 지금이나 문제점은 결국 큰 사고로 이어진 후에야 하나둘씩 개선될 수 있었죠. 인천시 중구 인현동 상권의 중심에 있던 라이브 호프. 일명 삐끼를 통해 청소년들에게 호객을 해서 주류를 판매하다 적발된 이곳은 결국 영업정지 처분을 받게 됩니다.
우리 가게는 괜찮아. 안 걸려.
하지만 백 미터 거리에 경찰서가 위치해 있었고 구청의 영업정지 처분 상태였음에도 단속되지 않고 계속 영업을 하는 것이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얘들아, 라이브 호프집으로 가자. 노래방까지 코스로 놀 수 있어.
업소의 이중 철문에는 항상 공사 중이라는 간판을 걸어놓았고 따라서 대부분의 손님은 십 대에서 이십 대 초반이 주류를 이루었죠.
경위님, 우리 가게 좀 잘 봐줘요.
실제 업주인 정성갑은 호프집 외에도 지하 노래방, 콜라텍 등 주변 업체들을 여러 개 운영하며 일대에선 청년 재벌로 소문난 사람이었죠. 하지만 경찰, 공무원 등 수많은 관련자들에게 뇌물을 지속적으로 상납했고 형식적으로 적발되면 실제 업주 대신 대리사장이 처벌을 받는 것으로 마무리 짓고 다시 오픈해 영업하는 식으로 빠져나가고 있었죠. 비리의 온상인 그곳에 구십구 년 시월 삼십일 저녁 여섯 시 토요일 주말을 맞아 축제를 끝낸 인근 학교 백이십여 명의 청소년들의 발길이 이어집니다. 한편 같은 시각 사 층 건물의 지하 일 층에 있던 노래방에서는 십 대 아르바이트생들이 장난을 치고 있었죠. 인테리어 공사를 하던 그곳에 작업자들이 두고 간 페인트와 시너통이 눈에 들어오자
불장난이나 해볼까?
하지만 안타깝게도 불과 중학생이었던 이들의 한순간 철없는 장난은 향후 돌이킬 수 없는 비극의 소용돌이를 일으키게 되죠. 시너에 불을 붙이던 그 순간 저녁 여섯 시 오십오 분
불이야!
갑자기 불길이 커지며 미처 피할 겨를 없이 아르바이트생을 덮쳤고 이내 연기는 위층으로 뻗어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coughs> 연기가 올라오는데? 불났나봐. 빨리 나가자.
하지만 이 층 학생들이 황급히 나가려고 하던 그 순간 가로막는 사람이 있었죠.
어딜 가? 가지면 안 돼. 계산을 하고 가야지.
정성갑이 고용한 대리사장은 그들을 저지하고 나가는 것을 막기 위해 주 출입문을 잠그고 맙니다. 몇 분간의 실랑이. 하지만 대피할 수 있는 찰나의 골든타임은 그렇게 허무히 흘러가 버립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계단이 좁은 구축 건물임에도 최소한의 소방 설비도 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그나마도 지하 노래방에 있던 소화기와 스프링클러조차 인테리어 공사에 방해가 된다는 이유로 제거되어 없었죠. 게다가 좁은 계단을 덮어 설치된 스티로폼 장식은 가연성 물질로 치명적인 유독가스를 내뿜고 맙니다. 순식간에 연기와 불길이 문틈 사이로 밀려들어오기 시작하자 삼 층 당구장에 있던 청소년들은 창문을 깨고 탈출했고 이 층에서 출입구를 잠그고 막아서던 사장은 문을 열지 않은 채로 혼자 부엌으로 달려가 환풍기를 뜯어내고 탈출하고 말죠.
일일구조 불이 났어요. 빨리 꺼주세요. 문이 잠겨서 나갈 수가 없어요.
일일구에 다급히 전화를 걸며 비상구를 찾아 헤매던 학생들, 불법 영업을 가리기 위해 창문까지 석고보드로 장식된 호프집은 테이블과 의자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따라서 좁은 통로를 통해 겨우 이동할 수밖에 없었고 그마저도 연기와 불길로 시야가 가려지며 결국 내부에 남아있던 사람들의 탈출은 불가능해지죠. 밀폐된 공간, 유독가스를 들이마신 청소년들은 하나둘 정신을 잃고 쓰러지기 시작하고 이십 분 만에 건물 전체는 화마에 휩싸입니다. 사십여 대 소방차가 도착해 십 분 만에 불을 껐지만 이미 돌이킬 수 없는 시간이었죠. 결국 대부분 청소년이었던 오십칠 명이 유독가스 질식과 화상 등으로 사망하고 말죠. 한편 사건 발생 후 유유히 도주한 업주 정성갑, 행방이 묘연했던 그는 사 일 후 자수를 합니다.
참사의 호프집 실제주인 정성갑 씨가 오늘 밤 충남 대천에서 경찰에 검거됐습니다.
하지만 이 개월간의 검찰의 수사 결과 사건의 전말이 드러나죠. 비밀장부, 정성갑의 불법 영업과 뒤를 봐주고 눈 감아준 경찰, 단속을 무마해주는 대가로 뇌물을 받은 혐의에 시청과 구청 공무원, 소방설비를 제대로 점검하지 않은 혐의에 소방공무원 등 백 명 이상이 연루되었고, 이는 결국 짧은 시간 화재에도 큰 인명피해를 낳고만 복합적인 원인이 되고 말죠. 정성갑은 징역 오 년에 처하고 관련자 서른네 명은 입건되어 형사처벌을 받게 되지만 사건 발생 후 또 하나의 문제가 있었습니다.
중고생들이 호프집에? 날라리 아니야?
화재 사건을 단순한 청소년 일탈 문제로 치부하며 비난하는 사회의 여론과 학교 정부의 외면은 십 대에서 이십 대 초반에 불과하던 자식을 잃거나 다친 백삼십칠 명 부모의 가슴에 다시 한번 대못을 박았고 오 년이 흐른 이천사 년이 되어서야 위령비가 세워지죠. 이후 다중이용시설에 대한 소방규제가 크게 강화됐고 안전사각지대에서 청소년을 보호하기 위한 관계 법령도 꾸준히 보완되고 있습니다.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